네, 안녕하세요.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한국피아이엠 같이 말씀드릴 건데, 최근에 피아이엠이 결국에 지금 코넥스에서 이전 상장을 하면서 정말 안 좋게 흘러갔어요. 보시면 결국에 사월 칠일 날에 이렇게 상장을 하고 거래가 됐고, 그 뒤로 갑자기 만 이천 원대까지 고꾸라졌다가 지금 보시면 갑자기 상한가로 이렇게 마감을 했죠. 자, 그럼 제가 이번 시간에는 그러면 당장 오늘 상한가를 찍은 이유와 함께 앞으로 그러면 한국피아이엠 어떻게 올라갈 수 있는지 제가 이 부분과 그리고 여러분께서 단기 목표가 어디까지 짚으면 될지 제가 이 부분 말씀드릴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일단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공모가는 만 천이백 원이었고요. 우리가 코넥스 이전 상장하기 전에 가격이 대략적으로 한 만 삼천 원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었다는 것도 우리가 좀 어느 정도 고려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일단 풀린 물량들을 볼까요? 보시면 기존 주주들의 물량들, 여기에는 결국에 이전에 코넥스에서 거래됐던 물량들도 포함이 됐고, 그리고 유상증자에 참가했던 브이씨 친구들의 물량들도 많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우리 사주 물량들도 나름적으로 섞여 있다라는 것도 확인하셔야 되고, 보시면 공모 참가자의 물량들은 여기 전체 발행량의 십구 퍼센트 정도 된다. 이 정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 결국에 이 물량들이 소화가 다 끝났다라는 거를 우리가 어느 정도 유추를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다음에 풀릴 만한 물량들을 보면요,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미 시중에 사십삼 퍼센트가 다 풀려 있고, 이 물량들이 결국에 우리가 소, 이제 소화가 된지 여부만 보면 되는데, 사실 이전에 한번 급락이 나올 때 기존 주주들의 매도가 생각보다 거셌어요. 여기서. 왜냐하면 브이씨의 평균 단가가 생각보다 낮아요. 얘들은 이미 삼 년 전, 사 년 전부터 유상증자에 진-, 진행을 했고, 처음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유상증자, 이때가 결국 평균 단가가 오천사백 원 정도, 마지막 유상증자 이천이십사 년인데 이때가 구천 원 정도로 얘들이 형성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에 지금 공모가보다도 훨씬 밑에 얘들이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얘들은 만 칠천 원 이렇게 형성이 되니까 물량들을 던지기 바빴죠. 근데 그 뒤로는 어때요? 얘들이 점점 주가를 올리더니 갑자기 오늘 뜬금없이 상가를 보내버렸어요. 제가 이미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내연기관 관련돼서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주목해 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사실 우리가 이전 상장했던 이러한 종목들은 상한가를 한번 보냈어요. 여러분 예전에 한중 엔씨에스라고 이거 여러분께서 아마 들어보셨던 분들이 있을 건데, 최근에 보시면 예전에 얘들이 상장을 하고 나서 이때가 여러분들 처음에 상장을 했었어요. 자, 나락을 갔었죠. 그러더니 갑자기 얘들이 여기까지 올려버린 거예요. 놀랍게도 이게 일봉이에요. 얘들이 결국에 상장시키고 나서 나락을 보냈죠. 이때부터가 상장하고 이전 상장이 되고 이날부터. 근데 결국 어떻게 했죠? 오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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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육만 천 원까지 얘들이 올려버린 거예요. 물론 지금은 이렇게 떨어지고 있지만요.
결국 그 한국피아이엠도 결국에 저는 다시 한번 얘들이 상한가 랠리를 할 확률이 매우 높다. 하지만 우리는 이번에 여러분께서 내가 만약에 이 만원대 초반에 잡았다라고 해서 내가 이거 인생 저점이다 하고 평생 가져가시면 여러분도 후회할 수가 있을 거다. 그래서 이번 고점에서 일단 매도 준비를 하시는 게 더 좋겠다라는 거예요. 물론 주가는 더 가니까 지금 매도할 필요는 당장은 없겠죠. 그러면 궁금할 거예요. 아니 그러면 언제 매도해야 되는데 라고요. 제가 여러분들 그래서 조만간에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때마다 분할로 얼마 얼마 비중 줄이세요라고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만약에 저랑 이번에 고점에서 매도하실 분들은 문자 주세요. 제 핸드폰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오육으로 피아이엠 남겨놓으시면 제가 여러분들 한국피아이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가장 중요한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일단 저랑 같이 고점에서 매도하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저점에서 줄지 여부를 제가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 오면 그때 다시 한번 여러분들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만약에 숫자치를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올라갈 만한 종목들을 근거와 함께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러한 종목, 종목들도 좀 받고 싶다 그러면 숫자 칠로 같이 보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고 따로 저는 여러분들 리딩방 운영하지 않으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께서는 문자 주시면 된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자, 그럼 결국 차트로 돌아가서 최근에 그럼 누가 많이 사고 누가 많이 팔았는지 이거부터 볼게요. 자, 보시면 이전 상장을 하고 나서 이날 개인들이 물량들을 싹 다 가져갔죠. 그리고 기관들의 역시나 개존, 개인 투자자를 빼고 기관들이 기존 주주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사모펀드, 기타 법인 이쪽에 가장 많고 금투 쪽도 생각보다 많다. 그래서 결국에 이쪽에 있는 exit 물량들이 이 시장에 풀리면서 결국에 계속해서 떨어졌었죠. 하지만 결국에 이때부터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고 이때부터 수급의 불균형이 깨졌어요. 보시면 다시 한번 기관들이 매도가 더 이상 나오지 않고 지금 보시면 개인들과 기관 보시면 외인들이 주거니 받거니 하는데 오늘은 개인들이 팔고 외인들이 다시 한번 샀죠. 자, 그럼 우리가 창구별로 볼까요? 보시면요. 어차피 우리가 봐야 되는 창구 어디라 말씀드렸죠? 여기는 나오지 않지만요. 우리가 아이비케이를 봐야 돼요. 이쪽에서 공모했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기존 주주들과 공모 창구 이쪽에서 매도가 나온지 봐야 되는데, 자 보세요. 첫날에 매도가 정말 많았죠. 순매도가 대부분이었어요. 이쪽에서 exit 물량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근데 그 뒤로 어때요? 얘들이 팔았나요? 아니요. 이날 세 번째 날 빼고는 안 팔았어요. 그리고 오늘은 아예 거래 자체가 없었죠. 여러분들 그러면 결국에 기존 주주들의 물량들은 첫날에 거의 물량들이 소화가 다 끝났다 라는 거예요. 이미 거래량이 여러분들 삼천만 주가 넘게 터졌어요. 얘 지금 시중에 풀린 물량들이 이백만 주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미 그것도 전체 발행량의 사십칠 퍼센트라는 거죠. 그럼 결국에 이 종목은 품절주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고, 지금 이미 이 물량들이 소화가 끝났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지금 다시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보시면 오늘 누가 많이 매수했는지 어떤 창구에서 키움에서 가장 많은 매수했죠. 자, 그런데 공교롭게 여기 나온 거랑 지금 다르죠.
보시면 키움에서 매수를 많이 했으면 어 그럼 개인들이 많이 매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오히려 여기서는 개인들이 많은 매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외인들이 주었다라고 나오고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 결국에 이거랑 이거 맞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결국에 어떤 큰 손들이 지금 개인들의 물량들을 싹 다 쓸어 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지금 개인들이 물량들을 사실상 다 뺏겼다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주포가 던졌다라고 하는 그런 시그널이 없고 오히려 물량들을 쓸어 담았다라고 하는 거는 내일도 급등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자, 호가를 보면 결국 이십삼만 주 정도밖에 지금 남아있는 게 없겠지만 분명히 내일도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이 나오면서 또 내일도 한 이만 원대 또는 만 구천 원대 이제 유지를 시키면서 바로 상한가하지 않고 어느 정도 가격을 유지하다가 다시 슈팅이 나오는 그런 흐름들이 나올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항상 강조드리는 게 우리가 신규 상장을 하는 종목들을 볼 때요, 두 가지 경우가 있죠. 이제 증권사별로 해서 흔히 우리가 부르는 ipo, 즉 이 상장, 신규 상장하는 그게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뭐죠? 여러분들 흔히, 흔히 아는 이전 상장, 이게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첫 번째 케이스는요, 정말 조심해야 돼요. 이 기존 주주들이 정말 이를 갈고 이, 삼 년 전부터 투자했던 친구들이 exit하기 위해서 다 던져요. 그럼 결국에 나락을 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근데 두 번째 케이스, 지금 한국피아이엠이 갖고 있는 이 케이스겠죠. 이전 상장한 케이스는 달라요. 즉 이전부터 거래가 되면서 이미 유동성을 통해서 얘들이 이미 주주가 많이 분산이 되어 있고 이미 기존 주주들은요 많이 분산이 돼 있고 결국에 이렇게 된다고 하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제가 그래서 이 부분을 짚어드렸고 결국에 한국피아이엠이 드디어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죠. 제가 이미 이전 채널에 제가 여러분한테 영상 올렸을 때 여기서 한번 찍어드리고 여기서 찍어드렸을 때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얘 한 번은 더 간다. 이 박스권 넘으면 얘는 결국에 앞자리가 한 번은 바뀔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아직 바뀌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내일 조만간에 바뀔 확률이 매우 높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매도가 아니라 최대한 지금은 홀딩 하시되 우리 단기적인 고점에서는 일단은 매도하셔야 된다. 제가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번에 이전 상장으로 인해서 큰 수혜를 받았다. 그리고 한국피아이엠은 지금 시중에 풀린 물량들이 대부분이 지금 대주주가 갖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품절주의 지금 특징도 갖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언제 매도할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번호 보실 거예요. 공일공 이칠이구 육오육으로 피아이엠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세요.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